God, oh my god.
다 빠졌어.
자, 일단 이렇게 할게.
괜찮아.
에이.
아, 그래도 오, 괜찮아.
오.
이게 더 나을 것 같아.
오, 되네, 되네.
이것도 나아, 이것도 나아.
됐어, 됐어.
되네, 되네, 되네.
오.
됐어, 됐어.
아까처럼 세게는 안 올라오지.
한 번 더 눌러봐.
네.
그게 왜 그런지 알아?
망했다! 젠장. 왜 물 들어와서 이게.
그렇지.
빠져서.
된다.
어, 됐다.
오!
갑자기 왜 되냐.
그치? 안에서 지금 계속 암모니아 기체가 녹으니까. 에이.
망했다, 이번 판.
깜짝.
봐봐. 이게 봐봐. 여기 이거 물 빠졌잖아.
뭐야, 이거.
이게 물이 빠지면 아까도 막 올라가는 얘는 안 올라가지.
네.
그게 왜 그런지 알아?
왠지 실패의 성공이 어머니라는 게.
그렇지. 물의 응집력 때문에 그래. 물의 응집력. 물방울 알갱이끼리 그걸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데 그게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팍 안 올라가는 거야, 사실은.
물도 돼.
응, 매워.
아쉬운데? 아, 아쉬운데?
일시정지.
자야 돼.
고기를 마셔.